안녕하세요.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요번에는 이 퓨런티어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요. 이 회사는 그 자동차용 카메라 공정 장비를 만드는 회사입니다. 즉 카메-, 자동차용 카메라를 만드는 그 공정에 들어가는 장비를 만드는 회사이고, 또 검사 장비, 이 카메라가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 그런 것인지를 확인하는 검사 장비를 만드는 회사입니다. 전반적으로 이 자율주행 쪽 기술로 분류되기 때문에 자율주행 관련된 뉴스가 나올 때 이 회사 주가는 민감하게 반응을 하죠. 지금 이 회사는 sensing 카메라라고 해가지고 외부에 자동차에 설치되어 있는 카메라들이 외부 환경을, 즉 아날로그 환경을 찍어서 디지털로 안에 디지털 데이터화하면 그 하는 그 과정에 카메라가 제대로 작동할 수 있도록 이 만들어주는 그런 그 공정 장비를 만드는 겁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런 카메라들이 아다스라고 그 자동차의 그 자율주행 쪽에 관련된 그런 기술을 구현하는 데도 사용이 되고, 그 라이다 쪽에서도 이제 활용이 되고 하기 때문에 지금 자율주행 자동차 쪽에서 굉장히 그 중요한 그런 공정, 그 카메라 공정 장비를 만드는 회사라고 할 수가 있죠. 그리고 이 회사가 그 만든 이 공정 장비는 지금 삼 단계, 지금 그 얼마 전에 현대차가 시내 주행에 있어서 팔십 킬로미터의 자율주행 서비스를 제공해 주겠다라고 이제 올 하반기부터 특히 이제 고가차부터 그런 기능을 포함시키겠다라고 발표를 했는데, 이게 이제 팔십 킬로미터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이미 그 이 테슬라 전 세계 전기자동차 일 위 업체였던 였던입니다. 왜냐면 지금 중국의 비와이디한테 그 자리는 뺏겼죠. 이제 지금 현재는 전 세계 글로벌 전기차 순위 시장 점유율 이 위 업체입니다. 테슬라가. 근데 그 테슬라도 지금 삼 단계 자율주행까지는 어느 정도 성공을 했지만 그 속도가 육십 킬로미터 미만의 속도입니다. 그 하지만 현대차는 이 속도를 팔십 킬로미터까지 끌어올려서 일반적인 주행을 할 때 자율주행이 작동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것이고, 이거는 웬만한 도시에서도 또 그 고속도로에서도 주행이 정상적으로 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속도입니다. 이게 가능한 건 우리나라는 그 대도시뿐만 아니라 지방에서도 파이브지 통신망이 갖춰, 갖춰져 있기 때문에 이 자동차, 그러니까 자율주행 자동차로 들어오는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순간적으로 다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파이브지 통신과 식스지 통신이라는 통신 방식이 이 보편화돼야만 성공 가능한 건데요. 자율주행은 이런 통신 서비스와 연계돼서 움직이는 그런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입니다. 그리고 요번에 현대차가 올 하반기에 삼 단계 자율주행, 그것도 시내에서 팔십 킬로미터까지 가능한 기술을 선보이겠다고 해서 이 자율주행 관련주들은 시장 내에 관심이 많은 상태입니다.
자, 이 회사의 올 반기 실적을 보시게 되면 작년과 비교했을 때 확실히 늘어난 걸 아실 수 있습니다. 특히나 이 반기 실적에서 벌써 작년 온기 실적을 뛰어넘고 있어서 이 퓨런티어의 실적이 빠르게 개선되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지요. 그 반기 실적으로 봤을 때 누적 작년 반기는 백삼십육억이었지만 올해는 삼백팔억을 찍었습니다. 여기다가 순이익도 작년은 팔억 칠천밖에 안 나왔지만 올해 육십팔억이나 달성했죠. 이거는 실적도 빠르게 개선되고 있고 자율주행에 관련된 이 자동차용 카메라가 그만큼 많이 보급되고 있다는 겁니다. 그리고 이 회사의 모회사는 하이비전 시스템입니다. 이 회사도 카메라 검사 장비로 굉장히 유명한 업체인데요. 이 업체가 전체 지분의 약 사십 퍼센트 정도로 갖고 있고 이 회사 대표이사가 또 십삼 퍼센트 정도 갖고 있어서 최대주주 지분이 오십구 점 사일 퍼센트나 됩니다. 이 말뜻은 최대주주 지분이 거의 육십 퍼센트 육박하기 때문에 실적만 좀 뒷받침되면 바로 이게 품절주가 될 수 있다는 소리죠. 자, 퓨런티어의 이 분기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적정 주가 오만 팔천 원 정도로 평가되고 있고, 지금 퓨런티어는 그 오만 구천, 오만 팔천 원의 가격에 주가가 어느 정도 이제 그 밀려져 올라가고 있는 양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이거는 현대차가 올 하반기에 이 삼 단계 자율주행 자동차를 상업화하겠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올 하반기에 핵심적인 시장 내 그 중심 테마가 이 자율주행이 될 수 있어서 시장 내 관심이 많은 상태입니다. 그래서 결국은 실적에 따른 주가 상승이 나타날 수 있는 가능성이 그 어느 때보다 높고, 올해하고 내년까지 해서 또 여전히 이 자동차용 카메라가 그 보급이 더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 퓨런티어에 대한 그 실적도 꾸준히 증가할 가능성이 큽니다. 이런 부분들을 염두에 두시고 이 퓨런티어라는 종목에 관심을 좀 가지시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. 자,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